네, 우리 어제 읽은 말씀에서 우리 압살롬의 책사인 아히도벨은 아주 기가 막힌 작전 계획을 전달합니다. 오늘 밤 당장 기습적으로 다윗 한 명만을 죽이고 그와 함께 있던 백성들은 품고 데려오자. 그의 계획은 모든 면에서 시기적으로나 정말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였습니다. 아히도벨이 제시한 작전대로 진행이 되면 다윗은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다윗에게 도움의 손, 손길이 임합니다. 그것은 다른 데가 아니라 놀랍게도 지금 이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오 절과 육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예, 무슨 생각이어서인지 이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그 계획을 다 듣고 나서 모든 사람이 다 거기에 좋다라고 찬성한 다음에 잠시 그 후에 잠시 멈칫하면서 다윗의 친구인 아렉 사람 후새의 말도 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후새가 먼저 나서서 자기 말을 좀 들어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압살롬이 스스로 판단하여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건 사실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사실 아히도벨의 계략은 너무나 뛰어난 것이었고 또 완벽해 보였습니다. 압살롬이 그것이 좋다라는 것을 머리로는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이게 잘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히도벨이 자기에게 만 이천 명의 군사를 주면 내가 오늘 밤 당장 빨리 쫓아가서 다윗 한 명만을 죽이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성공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모든 영광은 아히도벨에게로 돌아갑니다. 압살롬은 자기가 사람들의 모든 주목을 받아야 되고 자기가 영광을 받아야 되는 허영심으로 가득한 사람인데 아히도벨이 그 영광을 가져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 겁니다. 자신을 비롯하여 모두가 정말 이건 탁월한 작전이다 감탄했는데 굳이 후새에게 second opinion을 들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압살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 겁니다.
후새는 다윗의 부탁으로 왕궁에 남아서 목숨을 걸고 다윗을 도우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드디어 그가 해야 할 미션이 떨어진 겁니다. 후새는 아히도벨이 지금 제시한 전략이 이번에는 좋지 않다라고 운을 띄웁니다. 무조건 비난만 한 것이 아니라 왜 좋지 않은지를 그 근거를 세 가지로 제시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에 보면 그 세 가지의 근거가 나오는데, 첫째, 아히도벨은 정말 산전수전 전쟁터에서 잔뼈가 굵은 다윗의 용사됨과 그의 지혜, 그리고 그 신하 장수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앞서 예루살렘을 빼앗기고 도피 생활에 들어간 다윗과 그 일행들은 지금 마치 새끼를 빼앗긴 곰처럼 굉장히 아주 흥분하고 분노한 상태일 텐데, 그런 다윗을 당장 뒤쫓아 가서 공격하는 것은 우리들도 위험한 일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수많은 전쟁을 치러온 다윗은 이미 백성들과 함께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이 분명하다. 그를 죽이러 군사를 보내도 숨어 있는 다윗을 찾을 수가 없을 것이다. 세 번째, 만약 다윗을 찾지 못한 상태에서 도리어 역습으로 압살롬 군대에 몇 명이 죽음을 당하면 압살롬 진영의 사기를 떨어뜨릴 위험이 있다라고 이렇게 지적합니다. 요즘도 그렇지만 특히 고대 전쟁에서 군대의 사기가 특히 초반에 누가 어떻게 됐냐라는 이 초반의 그, 그 대세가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다윗을 찾지 못할 가능성이 큰 지금의 상황에서 이 모든 책임을 누가 지겠냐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후새는 아히도벨의 계략을 대신할 묘책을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또 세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째, 시간을 두고 이스라엘의 모든 군대를 모아야 합니다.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백두에서 한라까지. 그러니까 북쪽 끝에서부터 남쪽 끝까지 이스라엘 전체에서 군사들을 모아야 한다. 그런데 이렇게 넓은 지역에서 군사를 모으려면 어떡하겠습니까? 당연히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립니다. 후새는 아히도벨의 말처럼 전사 만 이천 명만 보낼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모아서 압살롬이 친히 그들을 이끌고 다윗을 공격해야 된다라고 제안합니다. 사실은 다윗 일행이 안전하게 숨어서 전열을 재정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왕이 된 압살롬에게 직접, 직접 나가서 싸우십시오. 직접 나가서 다윗을 멸하십시오. 제안합니다. 예, 아히도벨이 만 이천 명 데리고 가서 승리하면 그 모든 영광이 아히도벨에게 가겠지만 압살롬이 이렇게 많은 대군들을 이끌고 나가서 승리하면 모든 영광이 다 압살롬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압살롬의 어떤 그 자만심과 또 영웅심을 자극하는 말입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아히도벨의 기가 막힌 전략을 듣고도 뭔가 이렇게 찜찜했는데 후새가 바로 그 점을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긁어줍니다. 압살롬으로 하여금 자신의 군대 장관으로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싸우는 이 멋진 장면을 상상하게 한 겁니다. 상상만 해도 정말 멋지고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수십만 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왕의 갑옷과 군장과 방패로 무장한 후에 가장 좋은 말을 타고 투구 밑으로 또 이 압살롬은 머리가 길었으니까 긴 머리를 휘날리며 전쟁에 나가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아주 짜릿합니다. 후새는 압살롬의 이러한 허영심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그것을 자극합니다. 사실 후새의 의도는 압살롬이 직접 전쟁에 나가게 함으로써 그가 위험에 처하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그것도 모르는 채 그저 자기가 멋지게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가진 겁니다. 세 번째, 후새는 다윗과 함께하는 자들도 모두 다 죽여야 된다라고 제안합니다. 그들은 압살롬에게 동조하지 않은 반역자들이고 살려주더라도 나중에 반드시 또 골치 아픈 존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기회가 왔을 때 모조리 다 죽여야 한다는 그러한 제안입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앞으로 압살롬을 거역할 마음을 품지 못하게 하는 경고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압살롬의 교만과 허영심을 자극했다면 요 마지막 제안은 그의 분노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다 자기를 지지해주고 따라주기를 바랬는데 그렇지 않고 다윗과 함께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생각하니 괘씸하고 서운하고 또 분노가 올라옵니다. 후새가 그것을 부추깁니다. 그들도 다 죽여야 된다. 그러다 결국 어떻게 이제 결론이 납니까? 우리 마지막 십사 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 압살롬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살살 긁어주는 후새가 고마웠을 겁니다. 사람들 앞에 아주 멋지게도 보이고 싶고 또 자기를 좀 서운하게 하고 분노하게 만든 자들을 모조리 다 처단할 수 있는 묘책을 그가 제시한 것이라고 압살롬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압살롬은 이 잠깐의 승리에 취해서 판단력이 흐려지고 있는 겁니다. 그는 지금 정치적인 판단보다 자기 개인의 감정을 더 앞세우고 있습니다. 우리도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최대한 객관적으로 살펴보며 머리로 잘 판단해야지 감정으로 이것을 판단하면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압살롬은 후새의 의견대로 하기로 결정합니다. 아히도벨의 작전보다 후새의 것이 낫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끄신 겁니다. 성경은 이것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다윗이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했던 기도, 주님 부디 아히도벨의 계획이 어리석은 것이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부분이 생각이 나야 됩니다. 다윗의 그 기도가 이렇게 응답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이 예상하지 못했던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을 모든 위험과 죽음에서 건지신 하나님이 여전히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후새의 입을 통해서 반란군의 생각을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실패와 죽음을 가져올 결정을 그가 하도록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당대의 가장 뛰어난 전략가였던 아히도벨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전략이라고 해도 하나님과 그분의 사람들을 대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니 사람의 지혜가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의 삶은 어떤 숫자나 인기나 탁월한 지혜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부터 결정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분을 신뢰하고 또 그분을 의지하며 그렇게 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